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십일월 추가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이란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가 복무한 부대에서 군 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요, 이게 직계가족이 복무한 부대에서 복무하는 게 좋을 것 같지만요, 이거 사실 예, 복무지역이 다 강원도, 경기도 전방지역입니다. 그리고 복무하는 부대 분야도요, 포병, 보병, 공병, 통신병 이런 전투병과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아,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모집병으로 갈 수 있는데 굳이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을 신청해서 갈 필요가 있을까? 예, 여러분들이 그거는 판단하세요. 모집 일정은요, 어, 구월 칠일 십사 시부터요. 종료는 구월 십오일 목요일 십사 시입니다. 입영월은요, 어, 십일월이에요. 계획 인원은 이십삼 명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 여러분들 이런 거 잘 읽어보셔야 돼요. 자, 연령은요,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고요. 병역 판정검사 일에서 사 급인 사람, 그 다음에 범죄 경력이 없는 분들, 그리고 육해 공군, 어, 모집병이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종 접수가 불가합니다. 접수 취소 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육군 일반병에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에는 삼십 일 이상이 남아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을 보시면요. 직계가족의 성명, 주민번호, 군번, 계급, 복무사단, 연대, 대대, 중대까지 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모집사항은 첨부 파일로 반드시 확인 후에 접수하시고요. 그리고 신병 교육 후 사단, 여단까지 배치되는데 중대는요, 부대 소유에 따라서 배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예, 아셔야 되고요. 전산 일 선발이 일 차 선발 후에 최종 선발 합격 여부는요, 병무청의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역병 입영으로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 일자가 결정이 되면요, 어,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검사 일자로 변경이 됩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도요, 입영 판정검사를 사전에 실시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 입영 후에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부대에 가가지고요, 신체검사가 불합격하게 되면 다시 예, 귀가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칠월부터 지작사 동부에 입영하는 부대 칠 사단, 십이 사단, 십오 사단, 이십일 사단, 이십칠 사단은 예, 입영하기 전에 입영 판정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모집 계획을 보면요. 총 인원은 이십삼 명이고요. 지작사 동부 어, 지금 사단별로 보이시죠? 그 다음에 지작사 서부도 사단별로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본인들이 어, 어떤 사단을 갈지는 이제 부모님이나 그 조부모님, 형제 분들이 근무한 부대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신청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체검사 일정도요. 각 병무청별로 다르니까 잘 보고 네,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